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8장 38절로 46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12월 7일 목요일 말씀, 자손에게 저주를 안겨줄 불순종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많은 종자를 들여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네가 포도원을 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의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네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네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아멘. 그 축복과 순종에 의한 축복과 그 반대로 불순종에 의한 그 저주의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보면 순종에 대한 말씀은 월요일에 27장 1절부터 14절까지로서 끝나고, 이 불순종에 대한 저주의 말씀은 화요일에 신명기 28장 1절부터 무려 토요일에 이르기까지 68장 정도, 68절 정도가 돼요. 아까 제가 장이라고 그랬나요? 그러니까 1절부터 14절까지 27장 순종에 대한 축복, 그리고 불순종에 대한 저주 28장 1절부터 무려 68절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적인 이 저주에 대한 말씀, 징계에 대한 말씀이 펼쳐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전방위적이에요. 그러니까 뭐 질병, 가뭄, 흉년, 전쟁, 황폐, 빈곤, 재난, 그리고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나라가 망하고 모든 것들이 풍비박산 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자손에게 끼쳐지는 악영향까지도 포함하여서 정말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되어지면 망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이 엄중한 경고의 말씀이 계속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말씀을 보면 우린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무섭게 심판하시는구나. 네, 맞아요. 근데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이 그 스스로 생각할 때 어떤 화라고 생각되어지고 저주라고 생각되어지고 징계라 생각되어질 만한 그러한 우리의 곤란한 삶의 내용들이 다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셔서 불순종에 대한 징계로 인하여서 그렇게 되는가? 그렇지는 않다는 사실 꼭 알아야 합니다. 내가 어딜 다쳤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날 치시는구나. 내가 어떤 일이 좀 잘 안 됐어요. 아, 그럼 이거 하나님께서 치시는구나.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고난은 다 하나님께서 치시고 그리고 경고하시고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살다 보면 이 죄의 메커니즘 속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꼭 죄를 짓지 않더라도 일어나는 어떤 사고나 사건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모든 고난과 슬픔과 아픔이 그리고 곤란한 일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문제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번 주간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생겨나는 이러한 저주들, 징계들이라 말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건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불순종하면 바로바로 이러한 징계가 바로바로 이어지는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구약성경 내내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불순종한다고 바로 징계가 일어나는 것은 아니에요. 물론 그런 경우도 있죠. 그 우상숭배를 한다든가 계약을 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난 이후에 바로 얼마 되지 않아서 그 우상숭배를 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바로 징계를 하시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나 대부분은 하나님께서 인내하고 참고 그러는 지난한 과정들이 있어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 우리의 양심을 통하여서 구약시대 때에는 선지자를 통하여서 경고의 말씀들을 주시죠. 돌아오라. 그러한 일들을, 그러한 짓들을 하지 마라. 주님께서 계속 경고의 말씀을 주신단 말이에요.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성경을 읽을 때 그런 마음의 감동이 일어나고 설교자의 설교를 통하여서도 경고의 말씀을 주시기도 하고 기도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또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아, 이러면 안 되지. 아, 내가 뭘 이렇게 해야지. 그런 메시지들이 계속 온단 말이에요. 성령께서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것을 무시하게 되어지면 바로 하나님의 징계가 쏟아부어지더냐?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마치 발람에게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기 위해서 나귀의 입을 여시는 것처럼 그러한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어떤 메시지가 전해지고 뜬금없이 가령 하다못해 연속극을 보다가도 TV를 보다가도 주님의 음성처럼 말씀처럼 내 마음에 확 뭔가 찌르고 들어오는 말씀과 음성들이 있단 말이죠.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하나님께서 계속 너는 멈춰라, 돌아오라, 그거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야 한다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신단 말이죠. 예를 들자면 이럴 수 있어요. 아, 내가 말씀 봐야 되는데, 아, 성경 읽어야 되는데, 계속 그러고 안 읽어요. <laughs> 혹은 아, 기도해야 되는데, 아, 기도해야 되는데, 누가 주시는 마음일까요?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이에요. 가령 또 전도해야 되는데, 전도해야 되는데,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 내가 누구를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줘야 되는데, 혹은 아, 연락 한번 해야 되는데, 연락이 그냥 안부전화 그런 것보다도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한 것보다도 주님께서 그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의 영혼을 돌보라 하는 의미에서 그런 말씀들을, 그런 음성들을 주신단 말이에요. 또 우리가 어떤 일들에 대해서 계속 반복되어지는 죄가 있어요. 그러면 아, 이거 멈춰야 되는데, 멈춰야 되는데, 하지 말아야 되는데, 누가 주는 음성일까요? 예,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것이지만 이거 악한 마귀가 악한 것에 대해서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그렇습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내 마음속에 양심의 가책을 자꾸 불러일으켜서 이거 하면 안 되는데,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주님께서 다 주시는 음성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일들을 계속 거부해요? 그러면 나중에 징계가 오는 거예요. 그것에 따른 자기의 선택에 따른 그런 징계들이 하나님께서 내 이놈하고 징계를 하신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의 그 보호의 손길을 살짝 거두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그에게는 그 밖에 많은 고난과 어려움과 그 어떤 실족할 만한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 보호의 손을 잠깐 거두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지면 아 뜨거라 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 그때라도 늦지 않은 거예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때조차도 늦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깨닫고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은 참으로 강팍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어떤 마음에 꽂히고 어떤 삶 속에서 빠져있는 일은 쉽사리 돌이켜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돌아오라 하는 이 사랑의 메시지, 이 인생 채찍과 사람 몽둥이로 다스릴 때가 있어요. 그때에도 사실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있는 거예요. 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다시 바로 잡아줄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조차도 돌아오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시기가 온다는 사실이에요. 내버려 두시면 다른 일들이 잘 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늘에 그 죄를 쌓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경고하지도 않고 징계하지도 않아요. 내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그런 화가 없어요. 근데 사람들은 거기서 착각을 하게 되어지죠. 하나님께서 용납하신다고 생각해요. 거기다가 범사에 어떤 일들이 잘 되면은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신다고까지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더더군다나 돌아올 길이 없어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것은 정말 화인 것이죠. 그 화의 결과는 언제 먹게 되어지느냐? 바로 하나님 앞에 정말 최후의 심판의 때에 내가 죽어서 주님 앞에 서게 되어지는지, 주님께서 오시게 되어졌을 때 서게 되어지는 그 심판의 자리에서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르겠다 하는 아주 무서운 심판이 일어나게 되어지죠. 그럼 우리는 거기에서 반문할 수가 있어요. 주님, 제가 언제 그랬나이까? 주님께서 언제 경고하셨나이까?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면 제가 하지 않았지 않겠습니까? 내가 너에게 성경을 통해서, 설교자를 통해서 기도할 때, 그리고 내 마음의 양심을 통하여서, 그리고 사람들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로 내가 너에게 끊임없이 회유하고 경고하였노라. 그런다 너는 듣지 않았다 라고 말씀하시는 순간이 오면 그것은 정말 너무나도 두려운 일인 것이죠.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양심을 정말 민감하게 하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삶을 늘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영이 민감하게 주의 음성에 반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반응하여 돌이키게 되어졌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성령으로 감동 주시고 충만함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으셔서 아픈 몸을 또 치유해 주시고 우리의 삶에 막혔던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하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은총과 회복을 주실 때 우리는 정말 거기서 깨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내게 복 주셨어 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끝날 일이 아니고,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베푸시고 다시금 회복의 역사를 주시는가? 주님 앞에 기도하라고 그렇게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 망각하고 조금 살만하면 다시 기도의 자리에 있게 되지 아니하고 또 말씀 보지 않게 되어지고, 그리고 예배의 생활을 게을리하게 되어지는 것. 이러한 패턴이 어디서 나와요? 사사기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이 왕이 없어서 주님을 모시고 살지 않는 것 때문에 나타나는 그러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다가 망하는 인생이 되지 않기 위해서 늘 오늘 말씀에서도 45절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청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삶으로 내 영이 깨어 있어야 그 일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청종하려고 듣는 여러분들, 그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어떤 한 부분이 들려온다면 그 말씀에 반응하여 순종하기까지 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복된 길로, 생명의 길로, 진리의 길로, 영생의 길로 발걸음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